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제 고린도전서를 마치고 고린도후서입니다. 자, 고린도후서라고 되어 있는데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편지라고 읽혀집니다. 두 번째로 보냈다고 해서 두 번째 편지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 편의 아마 편지를 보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데 발견된 것이 고린도 전서하고 고린도 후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발견된 첫 번째 서신, 두 번째 서신 이렇게 해서 고린도 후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고린도서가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 또 편지가 하나 있었을 것이다 얘기하는데 별로 개의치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고린도 전서에 대해서 잠깐만 살펴보고 고린도 후서를 들어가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듯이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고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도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어떠한 문제가 일어났으니 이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결하라 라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죽으심의 내용, 그리고 부활하심, 그 부활하심의 내용, 이것을 알려주고 구원이 성도에게 은혜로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서신서를 대할 때 편지를 쓴 그 사람이 편지를 받는 무리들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의도로 쓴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생각하에 말씀을 읽어가니까, 서신서를 읽어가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명령하는 말씀이고 이렇게 우리가 변화받아야 되고 변해야 된다라는 어떤 지침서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성도들을 변화시키고자 그 편지를 쓴 것이 아니라 그 성도가 된 것, 그 성도의 존재됨, 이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고 확인시키고자 이 말씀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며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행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의미, 이런 것을 알려주시고 결국적으로 맨 마지막에 뭐예요? 결국은 사랑으로 행하라라는 거예요. 이 사랑으로 행하라라는 말의 의미도 너희가 사랑을 해야 된다, 사랑을 풍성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의 결국, 하나님의 결과가 바로 너희이며 그것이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같은 내용으로 같은 의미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자, 오늘 첫 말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님의 뜻으로 라고 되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 굉장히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목숨을 다 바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이 확 강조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지를 말하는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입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다 뜻, 의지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의 도구로서 사용함을 받는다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러나 사도의 사도됨이 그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은 그 세움의 근거가 그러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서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그것에 더 초점을 맞추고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로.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함을 있기를 바랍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런 것은 그 우리의 사고방식 중에 목적지향주의적 사고방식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미 목적을 이루셨어요. 그것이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잖아요. 목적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사도를 세우고 사역자를 세우고 성도를 세우는 것이 아니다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고 자신의 본분을 명확히 밝히고 시작을 합니다. 초점이 자기 자신에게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에게 맞춰지는 것입니다. 바울이 행하고 있는 모든 일은 그리스도 예수를 드러내기 위함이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편지의 서두 부분에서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도 사도 바울을 추앙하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메시지를 전하고 다니고 교회를 세우고 다니다 보니까 사도 바울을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에 대한 근거가 이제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이제 여러 파벌, 파당이 나눠졌잖아요. 그 중에서도 바울의 파당이 생긴 거예요. 그것에 대한 경계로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 것이지 사도 바울이 어떻게 능력으로 어떻게 어떤 그의 재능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앞부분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성도를 위하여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사도로 부르심을 인하여 사도가 된 거예요. 이것이 무슨 차이냐면 사도 바울이 성도를 향해서 어떻게 세우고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일을 이루겠다는 심정을 가지고 이 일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그가 행한 모든 일, 그러니까 모든 활동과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별로 없어요. 아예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저를 변화시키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켜요. 사역이라는 것은 어떠한 목적을 이루는 것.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사역은 사역자들, 목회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는 모든 사역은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예요. 그 가운데서 일하시고 행하시고 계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에요. 드러내는 과정 중에서 나타나는 모습들이에요. 제가 하는 사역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고 해석하고 알려주는, 이게 바로 제 사역이에요. 제 마음 속에서는 무엇을 이루겠다는 목적이 솔직히 옛날에는 있었어요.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뭘 하겠다라는, 내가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어떻게 변화시키고 아직까지 잘 그 말씀에 대해서 오해하고 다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잘 알려주고 조리 있게 해가지고 그들을 변화시켜야겠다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점점점 사라져요. 별로 없어요. 예. 뭐 제가 하는 일도 아닌데. 그래서 저는 항상 뭐냐면 어떻게 하면 안 할까, 어떻게 하면 좀 도망갈까, 이런 마음을 조금 솔직히 갖고 있어요. 성경 그 말씀 해석하다가 막히면 이거 해야 되나 라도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뭐 코로나도 그런데 뭐 꼭 굳이 그 방송으로 해야 되나, 저보다 말씀 잘 전하시는 다른 그 분들 링크 걸어 놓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런데 참 신기하게 이렇게 왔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잠깐 생각해 보니까 벌써 저기 시작한 지 5년이 됐더라고요. 만으로. 5년이 되어 갔어요. 거의, 예. 2월 16일 날인가 그때 시작했으니까 2016년에. 참 안 하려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더 생기게 하시고, 또 교회가 운영이 잘 안 되면 그거 핑계대고 그만둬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운영도 잘 되고. 그래서 늘 날마다 드는 마음은 무엇이냐면, 이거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계시는 게 확실하구나. 다른 분들은 모르시겠는데 저는 그것을 날마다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그냥 고린도 후서를 통해 가지고 제가 아는 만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 처음 부분이니까 이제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디모데가 나와요. 고린도 전서에 이제 이하면 이 편지를 가지고 간 디모데를 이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니까 이제 디모데하고 함께 이제 안부를 전하는, 예, 메시지를 아침 앞부분에서 말하고 있어요. 만남이 있으니까 이제 디모데를 보고 이제 좀 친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 얘기를 하고, 그리고 만남이 있으니까 그런 관심이 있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도 제가 보니까 하고 여러 교제가 있었으니까 관심이 가고 궁금하고 생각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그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증거해도 되지만 그래도 또 보고 얘기 좀 나눴으면 더 좋을 것 같, 그냥 그게 그 나눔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2월 달부터는 다시 모였으면 좋겠어요. 또 뭐 심해지면 다시 뭐 영상으로 바꿔도 괜찮고요. 자, 이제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이제 어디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 교회와 성도, 이건 같은 말이에요. 교회와 성도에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자, 바울이 전하는 이 설교 내용을 받는 대상이 지금 오늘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에게.
성도가 아닌 이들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증명하고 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에게 전하는 것이 바로 설교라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 설교 내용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그 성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한다고 해서 어떠한 언변이나 감동을 준다고 해서 그들이 변화받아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메시지는 구원을 받은 그 성도에게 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아가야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거나 아니면 그 고린도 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내용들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앞으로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바로 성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런 이제 내용들 중에서 이제 바울의 이제 확고한 믿음이나 신앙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도들에 대한 믿음이나 교회에 대한 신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다는 내용이 앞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발견하여 알았기 때문에, 그분이 어떠한 분인 줄 알고 그분이 행하실 일도 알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그 믿음으로 인하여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2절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성경을 읽으실 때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해서 읽으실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작은 글씨로 되어 있죠. 예, 이 작은 글씨는 원래는 없는데 그 번역하는 사람들이 문맥을 좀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추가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작은 글씨로 표현을 한 거예요. 만약 이 말씀을 그냥 그대로 읽으면 지금 고린도 교회는 은혜하고 평강이 없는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축복하는 거잖아요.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은혜와 평강이 막 생기고, 예를 들어서 어떤 목사님이 축복하노라 하면 그 다음부터 막 축복이 막 생기고, 그때 우리들은 그런 거 많이 원하잖아요. 막 안수 기도 받으면 그때부터 뭔가 일이 잘 풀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어떤 문제들이 해결되고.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대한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도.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없어요. 우리 가운데 보니까 우리 은혜와 평강이 없어요. 고린도 전서 보니까 고린도 교회도 은혜와 평강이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면 아, 그때부터 아, 그 축복으로 인해 가지고 은혜 평강이 생기겠구나. 은혜와 평강이 없는데 생긴다라는 느낌으로 말씀이 읽혀진단 말이에요. 지금 고린도 교회, 고린도 전서를 우리가 살펴봤지만 고린도 전서에서 고린도 교회는 전혀 은혜와 평강이 없어 보여요. 막 온갖 추잡하고 난잡한 일들이 일어나고 그 교회다운 모습은 전혀 없어 보이고. 그래서 은혜 앞으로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있기를 원하노라가 아니에요. 오늘 원문상에 살펴보면 있기를 원하노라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고린도 전서에서는 뭐라고 돼 있나? 고린도전서 1장 3절에 보니까 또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이것도 두꺼운 글씨로 돼 있거든요. 근데 원문은 똑같아요. 이게 없어요. 이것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앞으로 있을, 지금 너희는 없는데 앞으로 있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이것이 내가 준 축복을 그 빈 것으로 인해 가지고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쳤으면 좋겠다라는 말의 의미가 아니라 지금 너희에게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다 이거예요. 은혜와 평강이 있다. 그런데 너희가 이렇게 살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무엇이냐라고 알려주는 작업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두 부분에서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원래 성도는 이게 출발 자체가 없는데 막 채우는 게 아니라 있는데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모르고 못 쓰고 못 사용하는 걸로 가야지. 자꾸 우리는 부족합니다. 없습니다. 아직 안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목적지향주의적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완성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그 기쁨 가운데서 행하셨단 말이에요.
은혜와 평강이 있다예요. 오늘 아침에 만약에 부부싸움 했는데 목사님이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 막 그때부터 막 은혜 평강이 막 생기나요? 안 생기던데. 안 생겨요, 그런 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은혜와 평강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 좀 차이가 있는 것이고, 이런 걸 말씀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앙이라는 것은 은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은혜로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이 은혜가 기준점이에요. 왜 교회 안에서 몰상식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요즘 보면 많이 일어나요. 뉴스에서 하여간 안 좋은 거는 다 일어나는 것 같아요. 물론 교회 밖에서도 몰상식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런데 그러한 것은 성도가 그리스도를 몰라서 그래요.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원래 알고 있던 죄의 방식과 원리로 생각을 하고 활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장소가 교회가 된 것뿐이고 그게 장소가 우리 주변인 것뿐이에요. 신앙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사회적 개념으로서 이해될 수 없는 거예요. 도무지 될 수 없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도무지 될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니까 죄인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적이나 문제 해결이 라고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자꾸 이것을 생각해요. 내가 생각하는 문제, 내가 해결하지 못한 놀라운 것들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일어나면 그것이 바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앙은 이것을 은혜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도무지 생각할 수 없고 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하는 것, 그것이 은혜예요. 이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갚을 수도 없는 것이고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만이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이 은혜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라는 거, 해결할 수 있는 것. 이러한 신앙을 일반적인 원리와 가능성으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문제라는 것이에요. 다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어떠한 은혜와 평강을 원하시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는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은혜보다 다른 은혜를 원하는 거예요. 다른 평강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더 좋아 보이니까. 이 은혜라는 단어는 기독교에서만 있는 용어예요. 타종교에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바라고 있는 은혜라는 것, 그러니까 뭐 놀라운 기적이나 이적이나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은 타종교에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은혜는 오직 기독교에만 있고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으니까 오늘은 이 정도만 얘기하고 오늘은 평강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자, 평강, 다시 말해서 평화, 피스, 이거는 세상에서도 평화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기독교에서도 평화를 얘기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피스, 우리는 하나 평화 해가지고 세계 종교 단합 대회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대표자 나오잖아요. 원불교에서도 한 분 나오시고 정통 불교에서도 한 분 나오시고 또 천주교에서도 한 분, 뭐 기독교 연합회에서도 한 분 나와가지고 아, 우리는 하나입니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예, 이게 평화인가요? 자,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평화는 국가적이나 개인적으로 평온한 상태, 아니면 전쟁이 없는 상태, 다툼이나 분쟁이 없는 상태를 평화라고 얘기해요. 그럼 기독교에서도 말하는 평화는 같은 걸까요? 자, 오늘 평강이라고 쓰인 이 에이레네라는 단어는 에이로에서 파생된 단어인데, 이 에이로가 무엇이냐면 결합하다라는 단어예요. 다시 말해서 평강이라는 것은 다시 결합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생각하냐면 궁핍함, 부족함, 기근이나 전염병, 아니면 힘듦, 춥고 배고픔, 이런 것만 생각한다면 말이에요. 전쟁, 이런 거, 이런 걸로 인하여 평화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평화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된다면 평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속이고 있는 거예요. 평화는 언제 평강이면 다시 결합되었을 때, 하나님과 다시 결합되었을 때, 하나가 되었을 때 그것이 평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분리가 바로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인된 이후로부터 인간에게는 평화 자체가 없어요. 없는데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편안하고 고요하고 막 이런 상태가 있으니까 아, 난 평화롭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 걱정이 없으니까 괜찮아요. 이것이 평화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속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풍요로움이 없어졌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기 때문에 평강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단지 분쟁이 없는 것, 고요한 것, 풍요로운 것, 이러한 것들을 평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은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평강이라는 거예요.
에덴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연합, 그것이 바로 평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가 되었고 회복이 되었어요. 하나님과. 그래서 우리에게, 성도에게는 이 평화가, 평강이 있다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후서 첫 번째 말씀 1장에서부터 너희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그 다음 달 3절로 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습니다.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분합니다. 하나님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삶 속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강으로 말미암아 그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은혜를 만끽하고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